안녕하세요. 지금 어법은 대명사에서 재귀대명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재귀대명사는 뭐뭐 자신을 뜻합니다. 이 재귀대명사를 이제 자세히 살펴보죠. 먼저 의미와 형태입니다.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재귀대명사는 뭐뭐 자신으로 해석하고 단수에는 self를 붙여주고 또 복수형은 self의 복수형인 selves를 붙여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복수형에 selves가 붙냐면요. 영어에서 F로 끝나는 말의 복수형은 F를 V로 고치고 ES를 붙여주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아래 나와 있는 재귀대명사의 형태들을 살펴보시죠. 자, 보면서 공통적으로 단수에는 뭐뭐 자신이란 뜻이 붙고 복수형에는 복수니까 자신들이란 의미가 있다는 걸 알아보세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기본입니다. 다 외우셔야 되는 거니까요. 화면을 멈추고 필기하시면서 다 암기하세요.